하나님께서는 그의 택하신 백성들을 부르시고 그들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십니다. 그래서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선민으로 부름받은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고 율법 행함이라는 자신들이 쌓은 자신들의 의를 내세우며 거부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언약하신 대로 아브라함의 씨에서 메시아가 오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의를 앞세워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거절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을 구원하심으로 그들로 식이 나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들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입니다. 매주 예배당에 잘 나가고 십일조하고 봉사 잘한다고 반드시 구원이 보장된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바르게 깨닫고 바르게 믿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꿈꾸며 천국 가는 복권도 다 보겠다는 생각은 안 된다는 말입니다. 오늘날 거짓 복음이 홍수처럼 넘쳐나고 있습니다. 정신 차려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르려면 자신을 부인하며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자기 십자가는 바르게 해석된 복음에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렵고도 힘듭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길입니다. 따라서 여전히 축복과 번영과 무속적인 기도 행위와 잘못된 복음에 빠져 있으면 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런 자들이 돌아오기를 집 나간 둘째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심정으로 손을 벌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11장 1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지금까지의 이스라엘은 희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셨다고 단호하게 부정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버리셨냐의 헬라어 μὴ ἀπόσωτο ὁ Θεός인데 여기서 μή라는 단어는 부정적인 답을 요구하는 성격의 단어입니다. 그리고 자기 백성은 헬라어로 τὸν λαὸν αὐτοῦ인데 여기서 자기라는 인칭 대명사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자기 것인데 어떻게 버리겠습니까? 그러면서 바울이 이스라엘을 버리셨다면 나도 버렸겠느냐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이스라엘의 자손인 바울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다면 이스라엘의 전부는 버림받지 않았다는 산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전에 그가 복음을 결사적으로 반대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만나 회개하기 전까지는 지금의 이스라엘처럼 불신앙의 전형적인 본보기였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다메섹 언덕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온갖 종류의 죽음을 넘나드는 고통을 겪으면서도 주님의 제자로서의 십자가의 길을 갔습니다. 그러므로 여전히 불신앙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이 있지만 그들에게도 아직 소망이 있다는 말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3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핍박자여 포행자인 바울을 사도로 세우신 것에 대하여 많은 사람들이 바울은 아주 열심히 있게 사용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바울 같은 죄인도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드러내는 도구로 적당하기 때문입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도다라고 고백한 다음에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고 했습니다. 저는 죄인 중에 괴수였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데 앞장선 나를 주님이 구원해 주셨습니다. 나는 그를 죽였는데 그는 나를 살리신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고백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불순종 아래 있었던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순종하여 나왔다고 하는 사람은 주의 긍휼과 자비로 나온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의 의와 순종과 능력으로 나온 사람이므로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일관된 원칙은 오직 은혜에서 은혜로입니다. 아브라함을 은혜로 부르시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하신 것은 사람이 자기의 행위로 의로울 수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율법을 주신 것도 인간이 스스로 행위로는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고 오직 은혜와 진리로 되는 것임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있던 것입니다. 오직 은혜로만 구원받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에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버리지 않았다는 것을 엘리야 때를 예를 들어 증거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패역한 이스라엘을 고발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고 오직 나만 남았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입맞추지 아니한 7,000명을 남겨두었다고 하십니다. 이들을 남은 자라고 부릅니다. 예수님과 동시에 살았던 이스라엘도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시간에 구애받지 않으시고 그들의 눈이 열려 메시아를 받아들여 믿을 때까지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이 마침내 메시아를 믿고 구원받게 될 것을 미리 아시고 멀리 바라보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들이 은혜로 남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이 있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들이 이스라엘 가운데 남은 자들입니다. 엘리야는 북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악한 왕인 아합과 그의 아내 이세벨의 치하에 있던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그는 부름받을 때부터 놀라운 기적과 능력으로 활동한 선지자이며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올라간 선지자입니다. 아합 왕 때에 북이스라엘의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무려 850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때가 되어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명하여 아합에게 나타나라고 하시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다 불러 대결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때 불로 응답하시고 승리한 엘리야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다 죽이게 됩니다. 이제 무서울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때 이세벨이 내일 이맘때까지 엘리야의 목을 자르지 않으면은 자기에게 저주가 임하리라고 맹세했다는 말을 듣고 허겁지겁 도망을 칩니다. 그리고 로뎀나무 아래서 자기를 죽여달라고 떼를 씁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하여 먹을 것을 주시고 기력을 회복한 뒤에 호렙산에 이르게 하십니다. 이곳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열왕기상 19장 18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고 나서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7,000명을 남겨두었다고 하십니다. 엘리야 자기 혼자 하나님을 위하여 열심히 특심한 줄 알았습니다. 적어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자기처럼 믿어야 된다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7,000명이 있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들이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택하심을 따라 남겨진 백성들입니다. 이들은 자기의 열심을 내세울 수가 없습니다. 자기의 공로를 내세울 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은혜로 남겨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도 입도 뻥긋하지 못합니다. 그 엄청난 기적과 능력을 행했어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입을 닫고 할 말은 오직 은혜로 남았을 뿐입니다. 입니다. 이것이 엘리야의 고백이고 오늘 우리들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 11장 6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남은 자, 영어로 Remnant는 그들이 특전을 누리는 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이지 자신들의 행위로 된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여기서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당시 그리스도인들 중에 남은 자 사상을 오해하여 율법주의로 돌아가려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일 그렇지 않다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만약 인간 편에서 한 행위가 하나님의 택하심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은혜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는 무조건적인 선택, 영어로 unconditional election입니다. 이 무조건적인 선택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에 응답하는 자들인 Remnant, 남은 자들에 해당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를 스스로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았을 때에는 민족적으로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떨어져 나갔는가 하는 질문을 던집니다. 아닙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소수가 하나님의 은총을 입어 택하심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메시지는 지금도 예배당 안에서 예배에 참여하고 있지만 아직도 자기의 의를 믿으며 행함으로 구원을 받으려는 자들에게 경고하고 계시는 말씀이며 아직도 온전히 돌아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자들이 그런 자들 가운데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은혜로 남은 자들입니다.